안녕하세요. 저희 일조 비기너가 준비한 영상 자료입니다. 저희 조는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여 기본적인 드론을 조립하여 비행시키는 것이 목표였으며 그 과정과 성과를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저희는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드론을 조립하는 것에 대해 알고 있는 지식이 없었기에 자료를 수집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하였고, 이 자료 수집을 하던 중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여 드론을 조립하고 날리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을 기반으로 하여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기반으로 제작을 하던 중 전력 공급, 수신기, 조종기 등의 문제가 있었지만 인터넷 검색과 도움을 받아 해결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. 그 이후 코드를 적용하고 드론 테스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만 여러 번 시도를 했지만 다 방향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모터가 하나씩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 비행을 실패하였습니다. 그러던 중 피아이디 값을 조정하고 시동을 걸거나 끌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는 코드를 발견하게 되었고, 그 코드를 적용하고 나서 남은 프로펠러를 다 쓰겠다는 마음가짐으로 마지막으로 비행을 시도했습니다. 그 결과는 비행을 성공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일조 비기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